꿀잠템 슬랙스 거북목 베개 비교 추천 영상입니다. 거북목 탈출을 위한 베개들을 총정리했습니다. 오 위입니다. 거북목 걱정 덜어줄 코레란 경추 베개 두 개. 오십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편안한 잠자리를 경험하세요. 부드러운 베개딧과 함께 단돈 이만 팔백 원에 건강한 목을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친절한 닥터 메모리폼 목베개로 편안함을 경험하세요. 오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거북목 걱정 없이 부드럽게 목을 받쳐줍니다. 만 팔천삼백삼십 원의 놀라운 편안함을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편안한 숙면을 위한 베고자니 프리미엄 목베개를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피그먼트 편백메밀 소재와 수채 조합으로 더욱 쾌적하고 건강하게 지금 바로 만 팔천오백 원의 거북목 걱정 없이 꿀잠 자세요. 이 위입니다. 포근한 그레이 컬러의 뽐에떼 줄누비 원통 목베개가 단돈 만 삼천삼백 원에 거북목을 편안하게 지지해주는 이 베개로 꿀잠을 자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목 건강을 위한 완벽한 선택. PILDA 경추 목베개가 육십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쓰리디 기능성 메모리폼이 편안함을 선사하고 거북목 걱정은 이제 안녕. 지금 바로 득템.